일단 제가 추천해 드리는 세팅은 이 MVO 2282 총이고요. 보병 플레이 하실 때 한탄창으로 화려하게 여러 명 쓸어 담는 게 재밌잖아요. 그래서 중점적으로 본 게 탄창당 데미지, 이 총이 제일 데미지 높고 48 탄창이 있어서 이렇게 꼈고요. 조준경은 취향인데 1배율이 제일 낫더라고요. 1.25배랑 1.5배는 너무 가려가지고 고정 브레이크, 이게 반동을 꽤 많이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껴주고, 그 다음에 이거 조준 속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 껴주고요. 손잡이는 부착 포인트가 남는 게 없어서 그냥 제일 싼 거 껴주고, 그 다음에 탄이 소프트 포인트를 껴줘야 되는 게, 얘가 반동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이 총이 이 탄 퍼짐이 좀 심해서 조금 거리가 멀어지면은 탄이 조금 새더라고요. 이걸 끼면은 헤드샷 뽀록으로 어쩌다 한 발 들어갈 때 데미지가 그 탄 퍼짐으로 발 새는 거를 조금 상쇄시켜준다? 그런 느낌? 그래서 이렇게 총을 추천하고요. 플레이 영상은 바로 보시죠.
몰라, 샷건맨 간다. 응?
야, 우리 팀 잘한다.
샷건맨 무섭지.
야, 우리 팀 잘한다. 벌써 밀었다.
Help.
그러게, 상대가 조금 똥쟁이가 너무 많은데 상대가?
Help.
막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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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, 바로 앞에 조심.
잠시만, 아, 나 필이야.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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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엄마, 나 샷건 들고 뛰어 내려간다?
엎드려, 엎드려. 대가리 박아, 엎드려.
에이, 들어가시죠.
밀었네, 어떻게든. 샷건으로.
바로 부활.
응, 됐다.
절대 들어올 생각 말아라. A 먹었나? A 다 먹었나?
거의 먹었어, 이건.
바로 B로 가죠. 나 그냥 부활할래.
아야야야야. 숨어 있어야지.
가자. 네. 바로 me.
꽁쟁이 자꾸 내려와라잉. 나이스, 연막. 임마, 수류탄 들어왔어. 나와, 나와.
똥쟁이 싹 다 컷, 싹 다 컷.
나 뒤짐.
어, 뭐야, 바로 앞에. 아, 깜짝아.
태심! 날 살려줘!
진짜 싹 컷.
이거 잡아줘. 왼쪽, 왼쪽 밀린다. 저지해, 저지해.
얍삽이 자리 완람 정령지는 어디? 가자. 야, 연막 없냐? 올라가 있어야지.
에.
가자.
개많았네.
아, 수리노이 없어? 탱크에 불이 났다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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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달라고.
수료청, 수료청, 수료청.
야, 여기. 아, 뭐 우리 팀 뒤에 살려주긴 하네. 누군지 모르겠. 막 빨리.
어? 심장이 멎어버렸네, 이거.
아씨. 이마 숨 멎었는데요? 가자. nansako 또 가보자. 그래도 여기까지 민 거잖아.
아, 탱크 존나 재밌어.
탱크 한 번 위에 조심. 그 앞에도 있고 위에도 있어.
확인.
위에도 있어. 위에 지붕 오른쪽 위에.
아,
Nice nice nice요. 근데 아 씨발 니마 우리 팀이 날 자꾸 숨 먹게 하는데?
어. <laughs> 나 더 있을 줄 알았어. 이거 왔다.
아 잠시만. 아 뭐야 뭐야.
아. 뒤에 탱크, 뒤에 탱크, 뒤에 탱크.
도망가 니마. 아 열받.
그래, 살려줄게.
있어 니마.
반갑습니다.
위에서 다 쏴죽여, 그냥.
왜 안 타지?
여기 우리가 많이 하던 도미네이션 맵이잖아.
아 씨발 우리 팀 거 타자 그냥 빨리.
가자. 아, 뭐지?
여기 너무 많다. 너무 많다. 너무 많다. 니마 니마 갑자기 3명.
나 왼쪽으로 돌아가자. 뒤치기 갑시다.
응.
왼쪽으로 돌아가자.
네.
여기 안에 누가 잔뜩 있네? 뭐야 이거.
다 같이. UDT처럼 갑시다.
여기 하나 있다 뭐?
어,
앞에.
뭐 위에서 쏜다 막.
아이고,
야 돌산 같은 데도 좀.
어떻게 밀지? 4번 뭐야? 이게 뭐야? beacon이 이거네, 4번. X가 아니라.
익스는 그거임. 모션 센서. 애들 주변에 그거 깔고 애들 주변에서 움직이면은 그거 돼. 그 빨간 점으로 찍혀 미니맵.
아.
A 먹어간다.
나 좀 많이 밀었는데? 소생하러 갈게. 도생징. 죽었어?
아직 아직 나 누워있어.
나 권총 들고 감.
내 앞에 애들 지금 살릴 수 있겠네.
아, 씨.
<laughs> 뒤졌나? 알집에서
얼마나 더 HQ가 마지막인가?
예.
여기가 개빡세긴 함.
얼마나 더 채워질지 모르겠는데 한 100개 더 채워질라?
깔았어, 일단. 아니, 난 똥쟁인데 왜 전진하고 있냐? 빨리 민다, 애들. 막로 가야겠다. 왜 이렇게 빨리 밀어, 우리 팀?
그니까. 잘하나봐요.
여기 뭐야, 여기 아래.
와, 잘못 왔네.
좀 더 안에다 깔아보자.
알 바로 앞에 살린다 살린다 내 시체.
봤어.
권총으로 2명 잡았네, 씨.
선생님 저한테 부활해보세요. 뭐라고 여기다 알집 깔아.
오케이. 이거 어디야? 이거 나 완전 안에다 깔아놨는데, 알지?
얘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됐다, 먹고 있다. 얘네가 땅을 안 밟냐, 아무도. 이상한 데 꽂혀가지고.
인정 안 막으면
아, 탱크 때문에 안 보여.
먹었다.
도와줄라 했는데.
근데 알집 깔아줘.
아, 알지, 깔았어.
깔았나? 터진 거야?
안에다 깔았어, 아예 그냥. 뭔지 모르겠어. 어디?
이겼다. 야 그러가자마자 여기로 가자.
그럴 리가. <laughs> 누가 칼로 막 찌르는데? 으악, 으악, 이러네. 이마, 아. 여기나 지켜야겠다.
아, 존나
살리러 왔어요.
으아.
나도 살려줘.
엥?
백만 어디인지 몰라. 다 빠졌네, 정말. <laughs> 조생진이 위에서 뭐함?
수리해야지.
<laughs>
<laughs> 든든하지 않나. 수리하는 중.
무력 아무 땅을 한번 보재네.
이제 좀 맵을 보게 되네. 님들아, 이길 것 같지 않음?
그냥 스무스하게 이길 것 같아.
전차 컨트롤 내려서
RPG로 저기요. 새끼야.
먹었구나, 여기. 여기서 괜히 싸우고 있네.
<laughs> 같이 타죠. 갑니다. <laughs>
<laughs> nasako랑 싸우러 가야겠다. <clears throat> 별일 없을 꽝.
다 죽여버리는 중.
아, 왼쪽에 소리 나는데?
씨, 숨어있다. <laughs> 나와, 임마. 살려다오. 폭탄 조심.
이마 탱크가 뒤에서 봐주고 있어.
땅크 B 좀 와보삼.
<laughs> 멋인데요, 양대님? 누워가지고 총수.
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.
아?
샷건의 악마 등장. 해야겠다.
맞아봐, 그래 수리를 좀 하지. What the fuck?
좀 와봐. 나 버그 같아. 아야, 바로 앞에 있네. 그냥 바로 아래. 살려다오. 하나 더. 이 위치 좋은데? 어떻게 잡냐? 뭐야? 이 새끼들아.
얘말 좋은데?
Grenade! 이렇게 한번 슬쩍 나가지고 이렇게 해주고. 뭐야? 가. 마이. 손이 죽었는데? 아, 까비 이거 잡았으면 쓸 뭐야. 그리고 오른쪽은 깼나 보네? 아니었고. 돌격!